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를 해야 되는데, 네.
아니, 왜 이의가 있으신지
발언이?
네.
논쟁을 좀 들어봐 주세요.
네, 예, 그러니까, 네.
예, MBC 스트레이트라는 2014년도 부동산 3법을 통과시킨, 그리고 부동산 3법을 통해 대단한 시세 차익을 얻으신 의원님들이 여기 지금 국토위원 중에 몇 분이 계십니다. 지금 간사로 거론된 이헌승 의원입니다. 집값 때문에 분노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서상 이것은 국토위에서도 제척을 해야 될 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간사로 돼서 이 주택과 관련된, 주택 공급과 관련된 여러 가지 안을 심의하고 의결하는 간사라는 중책을 맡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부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굳이 국토위 의원까지 사임하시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의사일정을 정리하고 논의하는 간사에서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문정복 의원께서 저를 지목을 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제가 왜 국토위원회에서 제척돼야 되는지 명확한 저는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런 관점에서 따진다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공무원 가운데 강남에 살고 있고 서초에 살고 있고 소위 말하는 강남 3구에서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은 공무에서 다 손을 떼야 됩니다. 제가 단지 강남에서 살고 있고 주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국토위원 간사직을 못 맡는다? 그거는 공무 담임을 제한을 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저는 절대 동의를 할 수 없고요.
28일 오전 여야 의원들이 모두 참여해 처음 열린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 회의에선 야당 간사 선임부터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문정복 민주당 의원이 통합당이 간사로 내세운 이헌승 의원 선임에 반대 의견을 냈기 때문인데요. 간사 선임은 각 교섭단체의 자체 결정을 존중하는 게 관례입니다. 하지만 문 의원은 이례적으로 반대하고 나섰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문 의원은 최근 MBC 스트레이트를 보면 2014년 부동산 3법을 통과시킨 대다수 의원 중에 강남에 집이 있고 대단한 시세 차익을 얻은 분이 국토위 중 몇 분이 있다며 집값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국민 정서상 국토위에서 제척해야 한다. 국토위원까지 사임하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간사에는 적절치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이 의원은 그런 관점에서 따지면 대한민국 공무원 중 강남 3구에 사는 분은 모두 공무에서 손 떼야 한다며 투기를 한 게 아니고 저는 8년간 전세 생활을 하다가 집을 장만했다. 재건축에 들어가면서 살 곳이 필요해서 집을 장만했는데 그것을 투기처럼 몰고 가는 것은 동료 의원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공방은 계속됐지만 결국 통합당 간사 선임은 가까스로 합의됐는데요. 이날 국토위는 회의 시작과 동시에 부동산 관련 6개 법안, 임대사업자 전월세 신고제, 분양가 상한제, 전매 제한 연장, 공공임대주택 관련법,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 민간임대주택특별법 상정 문제로 맞붙었습니다. 의사봉을 두드리며 개의 시간을 알린 진선미 국토위원장이 오늘 회의 순서는 간사 선임의 건을 의결한 후 법안 심의를 하고 업무 보고를 하는 순으로 진행하겠다고 말하는 가운데 야당 의원들은 진 위원장의 공개 사과를 요구하고 의사 진행 순서를 문제 삼았는데요. 송석준 통합당 의원은 법사위원장도 뺏어가고 상임위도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대낮에 벌어지고 있다. 국민 앞에 정중하게 사과하라고 말했습니다. 김은혜 통합당 의원은 국회가 개원한 이래 부처 업무보고를 받지 않고 법안을 상정하는 경우가 있었나라며 우리가 답을 정하고 너희가 따르지 않으면 협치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한다고 소리를 높였습니다. 진 위원장은 야당의 문제 제기에도 정해진 순서대로 회의 진행을 이어갔는데요. 이헌승 통합당 의원은 간사로 선임되자마자 여야 합의가 필요하다며 정회를 요청했습니다. 이 의원은 역대 원구성이 된 후 첫 상임위가 열릴 때마다 업무보고를 3일에서 4일 받았다. 조응천 간사님께 3일을 요구했지만 법안 처리가 급하다고 했다며 소위도 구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체 법안을 상정하고 토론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조 의원님은 소위 운영을 꼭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합의를 보지 못한 상황에서 의사 일정을 합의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조 의원은 개원식이 7월 16일이었는데 열흘 이상을 허송세월했기 때문에 업무보고 사흘은 길다고 했다며 제가 소위가 필요 없다고 말씀드린 적은 한 번도 없다. 숙려기간을 역산하면 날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부득이하다는 입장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민주당은 이날 전체회의에서 부동산 관련 6개 법안을 모두 상정한 후 내달 4일에 있을 본회의의 처리 목표로 속도를 내려는 계획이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최대한 여야 합의를 위해 노력 중이다. 하지만 7월 임시회를 빈손으로 끝낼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말했는데요. 통합당 소속 국토위 위원은 한쪽에선 공급대책을 마련하면서 한쪽에선 부동산 규제 입법을 옥죄는 건 모순이다. 강행 입법 처리를 최대한 막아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일단 그분들 중에 현직 의원.
예. 아, 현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19대 의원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현직을 유지하는 의원을 또 추렸습니다.
예, 예.
지금 그때 21명 새누리당 의원 중에 21대 남아있는 사람은 4명이었습니다.
예. 네 분이다. 그 중에 한 분은 오랫동안 국토위에서 활동했는데, 국토위가 바로 이런 거 관련 법안을 정하는 곳이니까.
네, 제대로 이해 충돌이 되는 곳이죠.
그렇죠.
제대로 부동산 3법의 혜택을 얻은, 그러니까 재건축을 얻은 사람도 있는 거고, 강남 3구에 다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시세 차익을 얻은 사람도 있는데,
네. 국토위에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 문제의식인 것 같고요.
네. 근데 19대, 20대, 21대 3대 연속 국토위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과연 이런 사람이 제대로 무주택자나 1주택자 서민을 위한 정책을 만들 수 있을까?
네.
부동산 부자가 이익을 보는 법을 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이 드는.
이해충돌 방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은 자신의 이익을 선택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직에 있는 경우 그 직을 피하게 되어 있는데요. 누가 봐도 지난 2014년 부동산 3법으로 엄청난 특혜를 누린 당사자가 다시 국토위 위원으로 와서 간사까지 맡고 말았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건가요? 이해충돌 방지법만으로도 그 직을 피해야 함에도 너무나도 뻔뻔스럽게 다시 또아리를 틀고 앉았는데요. 이러니 후한무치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죠. 거기에 국회 파행으로 시간은 다 끌어놓고 민생 법안을 또 시간 끌기 하겠다는 건데요. 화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거죠. 대체 국회에는 왜 복귀했나요? 그냥 유급휴가를 즐기시지. 곳곳에 숨어 또 발목 잡기 하며 국회 일정을 방해하고 훼방을 놓고 있는 건데요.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다음 22대에는 꼭 완벽하게 퇴출되기를 빌 뿐입니다.
우리 서민들은 열심히 벌어서 내 집 한 채 장만하는 것이 평생의 꿈인데 집값은 급등하고 대출은 막아놓으니 이생진방이라고 절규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